어? 오셨어요?
네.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가방이 망가져가지고 이제 바꿔야 돼요.
예. 가방이 망가졌어요?
망가졌죠. 오래 쓰다 보면 망가져요. 지퍼가 나가요.
지퍼가 망가졌다고요?
네, 지퍼가 나갔어요. 이건 이제 죽은 거예요. 요새 이건 수거 대상이 아니라서.
어디서 주웠어요?
아, 길거리에 천지죠. 진짜예요. 왜냐면 이건 돈 주고 버려야 돼요.
남들이 버린 거 그냥 주워온 거예요?
아, 그럼 이거 좀, 아, 이거.
아이.
이거요, 제대로 살려면요, 십, 십만 원 넘게 줘요. 저 구의역에 많이 파는데요.
예.
물어봤더니 <laughs> 십만 원 다 넘어요. 어제 저기 저 모란역, 모란역 가가지고 밤에 거기서 잤잖아요.
모란역 어디서요?
고가도로 있죠. 밑에서 잤어요.
고가도로 밑에서요?
<laughs> 왜 그러냐면
아, 이거 찜질방도 있고 하는데?
돈 드는 게 싫어가지고 그 고가도로 밑에서 워낙 여름이니까 시원하잖아요.
예. 아, 위험하잖아요, 거기서 자면은.
그 넝마주의, 넝마주의는 저 골판지 같은 거 줍는 사람들이에요.
넝마주의가 뭐예요?
그 사람 옆에서 같이 잤죠.
같이 잤어요?
같이 잤어요. 그 사람은 저기서 자고 난 여기서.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처음 봐도 상관없어요.
안 무서워요, 근데?
무서울 게 뭐 있어요. 같은 사람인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순수해요.
근데 이걸 여기다 왜 집어넣어요? 가방을?
아, 이거 버리는 거잖아요.
이거 어디다 버려요, 그러면?
저기 저 쓰레기장에 내놓으면 알아서 내가요.
배가 나가가지고 그러면 뭐 월세를 칠십을 낼 수 있다고?
이걸 여기다 놔요?
고시원은 이게 좋아요.
잠을 얼마나 주무신 거예요?
어, 한 1시간 이상 잔 것 같아요.
어, 들어도 되죠?
아, 들어가도 되죠. 그럼 창고인데.
아우, 오늘은 옷이 더 많네, 바닥에.
옷이 더 많죠. 왜냐면 이거 이제 갈아 가방에 있는 거 꺼내기도 하고 좌우가 저기 저 이거 이제 다 버려야 돼요.
아까 저기 있는 거 다 꺼낸 거죠?
깔개로 썼는데 바퀴벌레 있죠.
여기 바퀴벌레 안 나와요, 근데?
막 잠들라고 난리죠. 근데 청, 아니요, 청소를 왜 안 해요?
청소 같은 거 아예 안 하신 것 같은데?
나름대로 깔끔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버릴 때가 된 거예요.
이거 어디다 버려요?
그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어요.
이불 비스무리한 게 이제 보이네요.
음.
이야.
보지 마.
청구할 수 있겠죠. 개가 도망갈 우려도 개는 짐 없어요. 키다리 성적 십이 호랑
이거 여기다 놔요?
네, 그러면 이제 알아서 분리수거
사귀는 오 씨발년 오빠.
하지 마, 보지 마.
되죠.
왜, 왜, 뭐하러 보지 않아, 너를.
이 개 같은 년 봐라 오빠.
나한테, 나, 나한테 뭐라고 네가 뭐야, 왜 뭐하냐.
여기가 자유로워요.
욕을 너무 심하게 하던데.
아, 그러려니 해야지. 저 아가씨가 가장 저기 저 자유로운 아가씨.
왜?
여기서 가장 시끄러운 아가씨예요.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요.
응.
안 나오는데?
나와요. 지가 돌다 말다 하죠.
중고로 사시지.
안 사요. 여기서 줘요.
누가 줘요?
아, 원래 하나씩 줘요. 겨울에 그냥 밖에 창고에다 내놨거든요.
예.
근데 딴 사람이 가져가 버리고 대신 네. 이거 방 고장난 걸 갖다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워다 쓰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모든 물건 다 주워다 써요?
아, 최대한 아껴야죠. 쓸 수 있는 걸 놔두고 뭐하러 새로 사요.
아이고야.
아, 안 사요. 최대한 안 사요.
일단 앉아보세요.
아니, 나 샤워해야 한다니까.
왜? 샤워해야 돼요?
그럼.
응, 알았어요. 그건 뭐예요?
치약.
치약을 왜 거기다 놔요?
아, 치약 이게 저 재활용 치약인데요.
재활용 치약은 뭐예요?
아, 재활용 치약은 뭐냐면 저기 저기 저 모텔 같은 거 뜯을 때 그럼 그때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이거 모텔에서 쓰다 남은 거요?
쓰다, 그 쓰다 남은 거 이제 그 저기 저 폐기용 어차피 다 버리는 거예요.
그거 주워 오는 거예요?
아, 그거 당연하죠. 이게 뭐가 좋은 줄 알아요?
아유.
샤워할 때 짜서 쓰면요 체온이 떨어져요. 이거 나만 아는.
아니, 치약을 비누 삼아 쓴다는 얘기예요?
그럼요. 이게, 예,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체, 아니, 이를 닦는데, 이를 닦는데 치약을 쓰는데 나만 아는 비법인데요.
이빨 닦는 게 아니라? 아니, 비누로 닦아야지 그걸 왜.
몸에다 바르면 체온이 뚝 떨어진다니까요. 아, 그건 몰라요.
아이고야.
나만 알지. 비누보다 더 좋아요. 비누는 체온이 안 떨어지는데 여름에 체온 떨어뜨리는 걸로는 치약이 최고예요.
아이.
해보면 알아요. 근데 좀 많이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가져온 거예요?
당연하죠. 이거 한쪽이 저 한 하나 내지 반 개를 써버리면요, 그야말로 체온이 뚝 떨어져.
예.
겨울이 돼요.
아, 그러면 선생님은 비누 안 쓰시고 이 치약으로 온몸을 다 바른다는 얘기예요?
거의 추워요. 예, 온몸에 다, 예, 샤워할 때 그냥 온, 비, 비누나 마찬가지죠.
머리까지 다? 이게 완전 비누인 셈이네, 그러면?
딱 닦고 나면, 아, 용도가 있는 건데 아는 사람만 아는 건데요.
각각의 용도가 있는 건데 왜? 예.
더위 먹었을 때 체온 떨어뜨리는 용도로 최고예요.
아, 그래도 그렇지.
아니, 중요한 것은 이게 실효, 실용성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몸이 그냥 후끈후끈한데 그때 열 빼는 방법으로 이만한 게 더 좋은 게 없는데 이걸 왜 안 써요?
네. 안 닦잖아요.
생각도 못하죠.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아, 이유, 이유는 나는 모르는데요. 자관 분명히 아는 건, 아, 안 그래요.
이빨에만 써야지.
체온 떨어뜨리는 데 최고라니까.
아니, 치아용이지. 이게 어떻게 몸, 몸에다 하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럼요. 내가 이번에 제안할게요.
무슨 제한, 무슨 제안을 해요?
제안할게요. 이제 치약을 가지고 몸 닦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여기다가 치약을 갖다 듬뿍 한 반 통쯤 묻혀가지고 온몸을 갖다가 이렇게 마사지 하고 나면요, 체온이 한 자관요 겨울이 돼요.
예. 이게 몸에 좋은 건지, 이게 치아용인데 왜 이걸 몸에다가.
아, 몸에 좋죠. 왜? 아, 아니라니까. 왜 그래야만 잠을 자야 하는데 체온 떨어뜨리는 방법으로는 이거 이상이 지금까지는 없어요. 여기도 한 통 있어요.
아, 그전에는 비누 쓰시고요?
아, 비누 쓰죠. 그 전에는 체온 떨어뜨리면 안 되죠. 왜냐면 몸이 너무 냉해지면 안 되니까. 근데 지금 여름에만 쓰는 거죠.
아까 여름에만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삼복더위에 최고예요.
수건은 없잖아요?
아, 수건 필요 없죠.
왜요? 닦아야 되죠.
아, 몸에 수분이 오래 있어야죠. 여름에만.
아내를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방에 안에 아니 얘기를 하면.
이걸 어디서 다 주워왔대. 야. 아유, 김치가 이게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니, 이거는 뭐로 주-, 주워왔대?
이걸로 한번 씻고 나면요, 진짜 체온이 무지하게 떨어져 추워요.
아니, 수건은 어, 뭘로 하신 거예요?
수건 필요 없어요.
그냥 옷 입으신 거예요?
예.
몸 닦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뭐하러 닦아요? 깨끗한데. 목욕 가운 있잖아요.
아, 그걸로 닦아요?
그거 자체가 수건이에요.
수건이 없어요, 그러면은?
수건 없죠. 그거 아이고, 가, 가운 자체가 수건인데 뭐하러 수건을 써요?
어떻게 수건이 없지?
아, 수건 없어요. 필요 없어요.
아니, 잠깐만, 발가락 이게 뭐야? 이거 사, 상한 거 아니에요, 여기?
이게 무좀균 때문에 그런 건데요.
아우. 예.
아주 심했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쪽 보세요.
거의 병, 아, 병은 필요 없어요.
아, 이건 병원에 가셔야지, 이게. 아니, 그 건강보험 그거 돼요? 아니, 발가락 이런데 이거 어떻게, 발 괜찮아, 근데?
중노동하는 사람 발가락이 이래야 돼요.
와.
정상적이 아니에요.
발가락 작동은 해요?
아, 아무 이상 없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거 아플 것 같은데?
아, 여름에 여기 물집이 생겨가지고 몇 번 벗겨진다는 거예요.
몸이 좀 아프시면 병원에 가잖아요.
예. 안 가요.
그럼 건, 안 가요?
응.
병원 자체를 안 가요?
안 가요.
병원에 갈 생각을 안 하세요?
네, 한 번도 간 적 없어요.
어디, 아, 다치거나 부러지거나 뭐 그러면은, 예.
진짜로 한 번도 간 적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건 이제 응급처리할 때 풀 깎다가 한번 저 철사가 관통해가지고 응급실에 한번 간 거 빼고는 간 적이 없는데요.
건강보험증이라는 걸 아예 없겠네요?
아예 없어요. 아예
그럼 약국, 약국은 가세요?
약국도 아예 안 가는데요. 약을 뭐 사 먹어야 가죠.
그럼 언제부터 병원 안 가신 거예요?
기억도 안 나요.
약국도요?
네, 약국을 안 가니까 기억도 안 난다니까. 사 먹은 게 있어야 뭐. 이번 코로나도요, 동료들이 많이 걸렸는데 나 안 걸렸어요.
예.
동료들이 그래요. 근데 그거 신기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을 꾸준히 하셔서 그런 건가요?
그렇죠. 젊을 때 일하면서 노폐물 뺀다는 개념으로, 운동한다는 개념으로 일을 시작했거든요. 왜냐하면 땀을 있는 대로 흘려가지고 몸에 그 이제 양분이 없으면요, 그때는 이제 병날 거리가 없어요. 골병 말고는. 이 뼈가 아프거나 관절이 아프거나 근육통이 생기거나 하는 거, 그런 건 있어도요, 그 이상은 없어요. 안티플라민을 갖다가 큰 통으로 세 통을 갖다 집사람이 마련해 줬어요. 그걸 갖다가 맨날 바르, 예.
이거 안티프라민 이거요? 요즘 안티프라민 쓰는 사람이 있나?
아, 그러니까 그걸 집사람이 보내왔어요. 파스는 그냥 이렇게 바르고 나면 흔적이 없잖아요.
네네.
좀 끈적거려요. 그러면 저걸 닦기 위해서도 그 아까 그 치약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건요, 무슨 가루가 있대요. 분말. 이를 갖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말하자면. 그런 기능이 있는지 저걸로 닦으면요, 여기 저 안티프라민 끈적거리는 게 없어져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안티프라민과 치약은 모든 걸 다 그냥 가능하게 하는 거네요?
예, 왜냐면 우리는 몸에 열병, 열나는 거하고 근육통, 이 두 가지, 관절염, 이 세 가지가 가장 문제인데요.
예.
그걸 해결하는 건 저거예요. 결리는 수, 순간마다 안티프라민을 그냥 발라버려요. 그러면 이제 온몸이 그냥 막 끈적거리잖아요, 집에 오면. 그러면 그때 비누로는 잘 안 닦이니까 치약이 최고라고요. 저걸로 듬뿍 한 반 통쯤 묻혀가지고요, 그냥 막 문지르면 여기 끈적거리는 게 다 없어진다니까요. 다 벗겨져요.
선생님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되네요.
네, 저거 안티프라민하고 치약.
안티프라민하고 치약하고? 그럼, 그럼 끝이에요, 그러면?
체온 떨어뜨려야 하니까. 네, 그걸로 끝이에요. 아주 시원해요. 체온이 실제로 떨어져요. 더위가 싹 가셔버려요.
건강체질이라서 다행이네, 그나마. 그럼 선생님은 하루라도 일을 안 하시면 좀 불안불안해요?
어. 예, 일은 꼭 해야 돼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명절이에요.
왜요?
추석이니 구정이니 해가지고 그 육 일씩 막 노는 거요. 진절나요.
아, 그때는 좀 여유를 갖고서 좀 쉬셔야죠.
아, 아, 그런, 그런 생각 아예 없어요. 제일 싫어요.
아, 빨간 날이 별로예요? 벤치로 갈까요?
아, 좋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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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먼저 봐요.
여긴 너무 답답해.
아, 여기 근데 양말 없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죠? 아, 양말 있어요.
한번 신어보시라고.
아, 예. 어차피 <coughs> 여름인데 양말이 뭐 필요해. 아주 좋네.
주워서 신지 말고 좀 돈 좀 이런 데 좀 쓰시고 해야지.
아,
아유, 그레이인데 이렇게 번갈아 가서 좀 신으세요.
예. 예.
예?
오래 신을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저기 저거 한번 쓰고 그냥 버리는 그런 입장이니까 세탁을 안 하고 그냥 그 해져서 버리거나 더러워져서 버려버리니까 그게 나아요.
네. 예. 선생님 옷을 아, 아예 안 사잖아요.
아예 안 사지만
다 이렇게 어디서 얻어오거나 이렇게 주워오는데
내가 저기 저 그린조이라고 옷을 처음에 그 노동 시작할 때 팔십 년대였는데 십, 십만 원이 넘었어요. 뭣도 모르고 그걸 입고 가다 첫날 철근에 걸려서 다 찢어졌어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하루 입고 그 십만 원 넘게 준 옷을 갖다가 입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거기 가니까 아예 마대로 그냥 막 옷이 나오더라고요. 버리는 거예요. 그걸로 한 달 이상 입었다니까요. 더러워지거나 찢어지면 바로 버려버리는 거예요. 오늘만 해도요, 여섯 벌 이상 입었어요.
사서 좀 깨끗하게 좀 입으셔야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러냐면, 이, 아, 깨끗하죠.
아, 양말 보세요. 얼마나 깨끗해. 예?
근데 오늘 한 일이 저 돌가루가 막 엄청 나오거든요. 돌을 여기 위로 올리는 일이에요. 그럼 막 떨어지잖아요.
네.
갈아입어요. 새 걸로. 그리고 나서 그 옷 갖다 빨아입던 아니면 대부분 옷이 많을 때는 안 빨아입고 그냥 버려버려요.
아휴.
그게, 그게 낫죠. 왜냐면 그게 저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어차피 버리는 옷인데. 그래서 옷을 많이 가지고 다닌 거예요. 옛날부터 버릇이에요.
제가 얘기한다고 또 들을 분도 아니니까.
그럼요.
예.
그게 좋아가지고 너무 필요하니까 그걸 하는 건데.
캐리어는 나중에 이제 여분용이에요?
네, 나중에 이제 그 바퀴 그 망가졌을 때 쓰려고 미리 준비해 놓은 거예요.
이거 다 주워온 거잖아요.
그렇죠. 다 주워다가 이제 일회용으로 쓰고 버리는 거죠.
아유. 여기서 식사를 하시잖아. 여기 고시원에서.
예.
밥은 제공되는 것 같은데 반찬은 뭐로 드세요?
예. 예.
여기 열어보니까 김치밖에 없던데?
반찬은 누나, 그러니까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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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저기, 저 경험이에요.
근데 숟가락하고 젓가락은 어디 있어요?
숟가락, 젓가락 여기 있잖아요. 씻어서 써요. 그리고 공용으로, 예.
<laughs> 아니 이게 숟가락 통이에요 이게?
예, 예. 아니, 임시로. 그리고 저기 저 고시원만, 고시원에는요, 숟가락, 젓가락이 다 비치돼 있어요.
아, 아 저기 부엌에 있어요?
예, 공용으로 써요.
그럼 거기서 식사하시는 거예요?
아니, 가져와서도 하고 거기서도 먹고 그러죠. 같이 쓰고 저기 저 깨끗하게 씻어놔요.
선생님 건 없어요? 그럼 전용으로 쓰는 거?
그러니까 이게 누구 전용이 없어요. 물론 전용으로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난 아무거나 갖다가 그냥 갖다가 쓰는데 씻어서.
아휴, 아, 좀 비위생적이잖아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그래도 저 병 걸린 적 없어요.
아니 병이 안 걸렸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지.
아니, 상관없어요. 같은 사람들이 쓰는 건데 그 사람들이 무슨 병자예요?
아, 근데 여기 가위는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상관없어요. 가위는 많이 필요해요.
네.
가위는 꼭 필요한 게, 그러니까 가위는 내 비상용으로 꼭 가지고 다녀요.
가위가 되게 많대 보니까 여기도 있고. 네.
왜냐면 옷 자를 때도 필요하지만 자를 일이 많아요. 왜냐면 그, 예, 각반 만들고 또 저기 저 파레트를 갖다가 줄 끊을 때 그 가위로 쓰잖아요.
그 각반 만들고 막 그럴 때 말하는 거죠? 이것도 다 주워온 거예요?
다 줍죠. 최대한 줍죠. 왜냐면 자주 잃어버려요. 그저께 일한 것도요, 그 현장에다 놔두고 와버렸잖아요.
네.
내일 가서 그거 찾아야 돼요.
가위 많은데 뭘 또 찾으러 갔다 와요.
아, 그거 써야죠. 뭐하러 버려요.
가위가 이렇게 많은데.
아니요. 그런 식, 그런 식으로 하면 감당을 못해요. 가장 중요한 게 지팡이.
지팽이가 가장 보물 일 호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위, 그 다음에 캐리어, 뭐 이 정도. 소유 개념이 없다고요.
아,
그냥 쓴다는 개념이지 저것이 내 것이다 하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소유욕 자체가 없어요.
돈에 대한 욕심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 도, 돈에 대한 욕심도 없어요.
그럼 선생님 욕심은 뭐예요?
내 욕심은 저기 저 사랑이에요.
아니, 사랑은 다 있지만 그, 그, 그거 말고 뭐가 있어요?
아니, 그런 사랑이 아니라 최고의 가치, 그것 말고는 다른 건 가치가 없어요.
아니, 뭐 차를 사고 싶거나 이쁜 옷을 사고 싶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아, 전혀 없어요. 아니, 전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지 그게?
이유는 간단해요.
이유는 맨날 간단하네.
아, 이유는 간단한 거죠.
<laughs> 나 진짜.
왜냐면 저기 저 젊었을 때 그 저기 저 큰 우울증으로 고생하다가 내린 마지막 내린 결론이 뭐냐.
예.
나에 한해서는 내 머리로는요 세상에서 신을 발견할 수 없었어요.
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노상에서 주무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빈터가 있어요. 굉장히 넓어요. 더운 여름에 그런데 얼마나 좋아요.
그럼 뭐 돗자리라도 있었어요?
그 넉마지 이거 저기 저그 모아놓은 거 리어카 골판지 꽉 그냥
예. 그 넉마주의는 노숙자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노스 그, 그 넉마지 그 거기서 자고 있는 양반.
그 옆에서 잤다는 얘기예요?
예.
아, 무섭지 않으세요, 근데?
뭐가 무서워요.
아, 뭐 대화 좀 했어요?
대화 뭐하러 해요. 각자 떨어져서 자는데 공간이 얼마나 넓어요.
그럼 그 박스 주워서 깔고 잤다는 얘기잖아요.
예, 박스 세 개.
달라고 했어요?
아니, 박스 그걸 해놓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지. 무슨 상관이에요. 어차피 박스 주워다가 팔아, 팔 거 아니에요.
노숙자분이 공격 안 들어와요?
아, 공격 왜 안 들어와?
새벽에?
어떻게 들어와요?
상상이 안 가는데?
아, 상상이 왜. 어차피 그 사람도 길거리에 있는 골판지 주워다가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가 잠시 빌려서 바닥이 딱딱하니까 자고, 술에 바로 옆이니까 어, 거기다가 놓고 그냥 왔어요. 한, 아니, 서로 한 십 미터 이상 떨어졌으니까 상관없어요.
이해가 안 가네. 와.
세상 사는 게 뭐 그렇게 복잡할 거 없어요. 단순해요. 어차피 세상은 나그네길인데 뭐 집착할 이유가 없고 뭐, 뭐, 뭐 그냥 어차피 떠나면 다 없, 저기 저 나까지도 없어지는 건데. 내가 내린 결론이 그거예요. 부모님이 날 낳아주셨고 나는 살아있는 동안만 어, 존재하는 거지, 그 다음에는 그냥 우주로 흩어지는 거 아니에요.